우리 지금 재고자산의 계정 과목 배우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재공품이라는 거는 지금 제작 중이란 걸로 해석하면 되지. 제작 중이다가 완성됐어. 그러니까 감소했겠지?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재공품 다음에 뭐가 나와요? 제품이라는 T계정이 나올 수밖에 없겠네. 얘는 기초가 있을 거고. 자, 재공품이 감소했다는 건 뭘까? 더 이상은 재공품이 아니야. 완성됐다는 거죠. 완성됐다면 얘가 어디로 넘어와야 돼? 제품 증가로 넘어와야 되겠지. 여기까지 동의하시겠습니까? 올해 제품이 증가했어. 왜? 다 만들었으니까. 그럼 다 만든 제품은 매출 원가 아니면 뭐가 돼야 돼요? 기말 제품이 되겠죠. 이게 원가의 흐름이에요. 이 T계정이 가장 중요한 T계정이에요. 일장이 시험에 나오면 일단 이 T계정을 그려놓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조금만 더 가볼게요. 자, 재공품이 증가했다는 건 제조한다는 뜻인 거지.